자, 오늘 업데이트 5월 2일 목요일 외모지상주의 캐릭터 출시 외 13종. 오늘 외지주 캐릭터가 나오는데 다들 아실 거예요. 네이버 웹툰에서 좀 핫한 인기 웹툰이죠. 외지주. 오늘 종건, 박형석, 박세림, 김미루 이렇게 4명 나오네요. 와, 뭔가 캐릭터 자체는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예. 영구제 캐릭터는 발감이고요. 그 다음에 내 발소리 끄기 기능 있고 아군 발소리 끄기 기능. 이 기능 자체가 랭크전보다는 약간 좀 생존 모드 약간 이런 거 하시는 분들한테 좋지 않나. 도발타는 약간 요런 식으로, 예, 우리 팀은 내가 지킨다, 무의식의 괴물, 박형석 도발탄 이렇게 뜨고, 영구제 선택 후 구성품에는 흑백이랑 컬러 이렇게 두 개 있는 것 같아요. 자, 응모권에는 시그 트로피칼 영구제랑 카직스 트로피칼 영구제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쇼타임 2일부터 8일까지 오후 3시부터 오후 9시까지 매시 정각 총 7번 쇼타임 있고요. 타임어택이 나오네요, 형님들. 또 예, 저만의 약간 좀 시간이 다가오는데 7시부터 10시 3시간 동안 5월 4일부터 토, 일, 월 3일 그 시간대 제가 항상 있으니까 제 방송 들어와 계시면 제가 알람 해드리니까 제 방송 오시면 됩니다, 형님들. 일단 영구제는 이따가 일단 먼저 보고 나서 하나씩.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오. 어떤 것 같아요, 형님들?
나는 이전의 박형석이 아니다. 전투적 본능만 존재한다.
어차피 근데 <laughs> 실존하지 않는 인물이야. 애니메이션 캐릭터야.
First kill! 복수하겠어. Double kill! Multi kill!
목소리 들어볼게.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Crazy!
어때요?
수류탄 투척!
Ultra kill!
박형석 캐릭터입니다. 박형석.
다시 돌아간다고.
팔 색깔 보세요. 장갑 색깔.
First kill! Double kill!
아, 근데 이거 바뀔 때 위에 그 못 뜬다. 아냐. 아냐. 헉. 아냐.
미안해.
우리 종건이 형 한번 봐야죠. 종건이 형. 예. 종건이 형이 인기가 많거든. 어? 박형섭만큼 종건이 형도 인기가 많아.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난 외주주 얘 좀 챙겨보는데. 오, 아, 존나 카리스마 있어. 와, 야, 캐릭터 자체는 박형섭보다 이 형이 존나 카리스마 있는데?
너도 괴물로 만들어주겠다.
와, 카리스마 있어. 야, 종건이 형 그 이미지에 이춤 추니까 왜 이렇게 귀엽냐? 뭔가 <laughs> 귀엽냐? 욱신, 윽, 느낌표 2개, 욱신, 느낌표 2개, 욱신, 욱신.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fantastic, crazy kill.
대가리 때리면 느낌표 2개. 목소리 간지난다. 자, 종건이고요. 다음 캐릭터 김미루 갈게요. 김미루. 자, 김미루. 뭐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애니메이션 캐릭터니까.
자, 미루 등장! 잘들 지냈어? 누나 보고 싶었지?
오, 춤 괜찮은데? 오, 춤 괜찮은데? 오, 춤 잘 춰. 뭐야?
자, 미루 등장! 잘들 지냈어? 누나 보고 싶었지?
얼굴만 안 보고 멀리서 보면 괜찮아요. 예, 멀리서 보면 괜찮아요. 근데 캐릭터가 눈에 좀 잘 띄겠다, 랭크전 할 때. 왜냐하면 색깔이 너무 잘 띄어. 레깅스 색깔이 너무 잘 띄는 색깔이에요, 복장이.
지금까지 김미루였습니다.
자, 김미루는 때리면 어머, 쪽, 어머, 뭐야? 쪽, 어머. 대가리 때리면 쪽. 예. 때릴 때마다 뽀뽀를 해주네요. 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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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자, 다음 캐릭터 어딨지? 박세림. 오. 아, 개인적으로 김미루보단 박세림이 캐릭터 자체는 더 괜찮지 않나. 박세림이 더 괜찮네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존나 귀여워. 뭐야?
예, 세림이가 이겼다.
목소리 존나 귀여워. 뭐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Oh yeah, 세림이가 이겼다.
목소리 귀여워.
자, 이 캐릭터는 때리면 아야, 헉, 힝, 힝, 아야.
First kill! 내가 꼭 multi-kill! Ultra kill!
자, 이렇게 뜨고요. 대가리 때리면
Great!
V. 자, V 뜨네요. V.
Double kill! Double kill! Multi-kill! Ultra kill! Great! Fantastic!
형님 마음에 드신 거 있었나요? 어떤 거 뽑으실래요, 형님? 흑백은 못 봤네. 김미루, 오케이, 알겠습니다. 김미루. 와, <laughs> 와, 뭐예요? 얘도 에이스 할 때 영향 한번 받나? 와. <laughs>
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와. 근데 심플맵은 이거보다 더 하얗잖아. <laughs> 와. 아, 근데 이거 진짜 뽑는 사람 있겠다. 랭크전 많이 하니까 뽑는 사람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와. 잠깐만. <laughs> 와. 좆된다잉?
First kill!
아유, 뭐 캐릭터 좋네요, 예. 흑백종건. 오케이. 오, 흑백종건 간지난다잉.
너도 괴물로 만들어 주겠다.
오, 흑종건. 그니까 흑종건 간지 있다. 간지난다잉.
First kill!
자, 혹시 그 게임 접속 중이신 분들 첫 환자, 예, 따라가기 한 번씩 해주세요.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자, 캐릭터 자체가 일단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발감입니다. 뛰어 뛰어 뛰어. 발감. 자동 발감. 컨트롤 M. 내 발소리 끄면 이렇게 제 발소리도 꺼서 이렇게 뛰어다녀도 사운드 하나도 안 들리고, 그 다음에 컨트롤 W였나? 뭐였지? 컨트롤 쉼표. 자, 아군 발소리 키면 이렇게 신념 가만히 있고 나머지 뛰어다니고. 총 쏘지마. 자, 아군 발소리 끄면 뛰어다녀도 이렇게 사운드가 안 들리고요. 제 발소리만 키면 제 발소리만 이렇게 사운드가 들리고, 내 발소리를 끄면 요런 식으로 아무리 뛰어다녀도 아군 발소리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습니다. 예. 이 캐릭터 기능이에요. 아군 발소리 끄기랑 내 발소리 끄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시그 샷건. 오. <laughs> 자, 시그 샷건입니다.
Double kill, multi-kill, ultra kill.
시원시원하니 진짜 여름 느낌 나네요. 예. 노솜기네요, 노솜기.
Double kill, multi-kill, great kill. 사실 있구나. 괴물로 만들어주겠다. Double kill, multi-kill, Double kill, multi-kill, ultra kill.
자, 이러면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끝!